막상 가보니 사진빨 이었던 해외여행지 TOP10. 온라인 사진만 보고 갔다가 기대와 조금 달랐다는 후기들이 많은 곳들입니다. 여행은 개인 취향이니 참고만 해주세요. 10위. 태국 방콕 카오산로드. 활기 넘치는 배낭여행자의 성지로 유명하지만 소음, 혼잡, 청결도, 치안 문제 때문에 불안하다는 후기가 많아요. 9위. 이탈리아 피사의 사탑. 기울어진 탑 인증샷으로 유명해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지만 탑 외엔 주변 볼거리가 적어 여기가 끝이야 라는 말이 나온다고 해요. 8위. 홍콩 야경. 홍콩 야경은 세계 3대 야경으로 꼽히지만 날씨, 안개, 미세먼지 등 변수가 크고 야경 명당은 늘 인파가 심하다고 해요. 7위. 이탈리아 베네치아. 로맨틱한 도시 이미지가 강하지만 실제 방문객 후기에선 수로 냄새, 비싼 곤돌라 요금, 그리고 기대만큼 감동이 적다고 하네요. 6위. 미국 라스베이거스. 화려하고 자유로운 도시를 기대하는데 현지 후기로는 영화 속 이미지보다 많이 다르고 인공적인 느낌이 강하다고 하네요. 5위. 싱가포르 마리나 베이 샌즈. 무한대 풀장에서 인생샷을 기대하지만 실제로는 사람이 너무 많고 숙박비도 만만치 않다고 하네요. 4위. 그리스 산토리니. 하얀 집과 파란 지붕 풍경으로 유명하지만 현지 후기는 가파른 언덕, 복잡한 골목, 프라이버시 부족한 숙소, 밀집도가 불편하다는 의견이 많아요. 3위. 인도네시아 발리. 휴양과 자연을 기대하지만 심한 교통체증, 지역별 환경, 청결 격차, 쓰레기도 많고 기대보다 깨끗하지 않고 여유로운 발리는 드물다고 해요. 2위. 프랑스 파리 에펠탑. 낭만적이고 로맨틱한 야경을 기대하지만 인파, 행상, 소매치기 때문에 긴장을 늦추면 안 돼요. 특히 에펠탑 근처는 생각보다 별로라고 합니다. 1위. 몰디브. 프라이빗한 숙소와 에메랄드 바다로 천국 느낌을 기대하지만 리조트 외에 아무것도 없고 식사는 단조롭다고 해요. 가격은 럭셔리하지만 하루 이틀이면 할 게 없다고 합니다.